자, 안녕하세요. 삽시도에서 이모가 인사드립니다. 올해 처음으로 인사드리죠. 자, 바다 한번 보시고 여러분 올해 행복 많이 받으셨나요? 자, 올해 제가 좀 늦게 동영상을 올리는데 팔이 좀 다쳤어요. 그나마 안 좋은 팔이 다쳐서 한번 그냥 요새 제법 잡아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되나 안 되나 와봤더니 잔챙이들 물고요. 간혹 큰 사이즈 나와요. 지금 이거 잡힌 건 방생용이죠. 얘는 보내주겠습니다. 날씨가 오늘 약간 안개가 껴서 싸늘해서 그렇게 어제는 좀 큰 거 나왔는데 오늘은 아이고 얘가 또 생겼네. 쬐까는 것이 살려주려 했는데 얘는 이제 죽으면 밑감으로 써야 되겠네요. 지렁이 떨어지면. 얘는 등가시 쏘이면 엄청 아파요. 아하, 얘는 어차피 죽어서 방생을 못 하겠네요. 제가 찢었어요. 자, 요거는 나중에 밑감으로 쓰겠습니다. 방생용인데 다음부터는 놔주겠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아, 밑에 실이 있네. 여기가 좀 나오는 것 같은데. 자, 좀 깊은 곳으로 해야 돼요. 근데 바닥에서 뭐가 땡긴다 그러면 개가 박하지개가 땡기는 거라 그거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고요. 왜냐하면 박하지가 잡으면 물고기는 물지 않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한 30초 1분 정도 이렇게 해서 살랑살랑 지렁이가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해서 안 나오면 배스. 이 앞에로 바로 해볼게요. 작은 구역으로. 지금 위만 보이지 속은 저희가 보이지 않아요. 그래서 깊이는 우리가 이렇게 조정을 하셔야 되고 한꺼번에 팍 넣으면 걸려요. 천천히 넣어야 돼요. 그래서 한 조금만 기다려줘서 입질이 톡톡 없으면 개가 잡아요. 뭉뚝 당기는 건 개예요.
개가 자꾸, 자세가 여기가 서기가 나쁘네. 여러분들은 항상 슬리퍼 신으시면 안 되고, 운동화 크지 않은 거, 딱 붙는 거, 예, 발이 이렇게 옆으로 걸어도 걸리지 않는 딱 붙는 신발을, 운동화를 착용해야 돼요. 물이 좀 빠졌다고 입질이 많지 않네. 물어라 물어라. 안 무네. 지렁이가 좀 덜 싱싱한데 그래서 그러나. 수온이 날은 더운데 수온이 차가워요. 고기를 꺼내고 만지면은 얼음 만지는 것 같아요. 차가워요. 그래서 아직은 그래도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이동해요. 위험해요. 우리가 찾아다녀야 돼요. 아이고, 서기가 좀 편해야 되는데 안 좋네. 밑에는 미끄럽고. 어허, 물이 좀 빠진 관계로 좀 그렇네. 좀 내려가 볼까요? 고기가 오늘 안 나오네. 고기가 안 나와요. 어제도 제가 왔었는데 어제는 오, 이렇게 잔챙이만 물어서 어떡하죠? 방생용만 자꾸 나오네. 네? 방생용만 자꾸 나와. 얘는 기다려봐. 놔줄게. 기다려봐. 자, 방생하겠습니다.
지렁이를 껴서 다시 그곳으로. 이게 많은 데는 이 굴이 있어요. 길이 바위 밑에도 타고 올라오고 올라오고 올라오는 데는 많이 나와요. 한 구역에서도 여러 마리 나와요. 근데 다 작지는 않고 이렇게 하다 보면 큰 것도 나오고, 유아원을 털 때도 있고. 또 와요. 입질 와요. 오, 또 왔죠. 그놈이 또 왔나? 고만고만해요. 자, 얘는 조금 큰 것 같아. 형이 왔나 봐요. 그쵸? 컸다고 생겼네. 아이, 컸다고 생겼어. 조금 그거 줄 줬다고 생겼어. 아, 가방에 빼는 게 있는데 지금 막 손에 들은 게 많아갖고 그거 뺄 저기가 없어요. 어휴, 많이 생겼네. 배고팠나. 이 등가시가 찔리면 엄청 아파요. 이게 조심하셔야 돼. 그래서 항상 머리를 이렇게 누르고, 제가 왼손이 아직 안 좋은 데다가 치료가 안 된 상태라. 아, 이거는 빼기. 잠시 꺼내야 될 것 같네. 가방에서 안 꺼내려고 그랬더니. 아유, 살려주려고 했더만 결론은 생겨가지고 목숨을 잃었네요. 응? 얘는 어차피 죽은 관계로 넣겠습니다. 다시 또 해볼까요? 내가 그 자리에서 두 마리 꺼냈거든요. 다시 또 넣겠습니다. 다시 또 그 자리로.
지금 파도가 있을 때는 너무 세게 안 흔들어도, 예. 그렇다고 바닥을 닿으면은 게가 물어요. 바닥은 찍고 띄우셔야 돼. 한 5cm 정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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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젠 더 적은 새끼 막내가 잡혔네. 오. 또 방생용이죠. 너는 살짝 안 아프게 빼줄게. 자, 잘 가라. 다시 또 한번 마지막 입질 없을 때까지 넣습니다. 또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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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인가? 바로. 에이, 금방 아픔을 겪고 간데 금방 게가 물진 않겠지. 날만 따뜻해지면 엄청 잘 물어요, 이런 거. 씨알도 커지고 지금은 씨알이 좀 자라요. 아, 금방 입질했는데 안 하네. 따먹었나? 지렁이가 뭐 오징어도 되고 다 돼요. 아무거나 뭐 생선살도 되고. 하지만 요새는 좀 입질이 약은 관계로 지렁이가 아무래도 빠르죠. 아유, 게가 있나 보다. 고기가 있을 것 같은데 게가 있나 봐요. 아, 자리 이동을 했는데 여기 힘드네. 어찌어찌 가야지. 조심해서 가볼게요. 이게 미끄러워서 이 파란 이끼가 또 신발이 젖으면 상당히 미끄럽습니다. 순간적으로 제가 이리 올라설게요. 자, 또다시 다른 데.
여기도 패스. 좁아도 깊이만 있으면 그 안에 동굴 밑에는, 이 바위 밑에는 넓기 때문에 공간만 있으면 얘들이 타고 올라오는 길을 잘 찾아야 돼요. 아, 또 개 들어있네. 자, 또 한 번만 더 잡아보고. 하나만 더 잡아보고. 아, 개 들어있어요. 여기도. 잡았다가 툭툭 놓는 거는 개예요. 개가 다 들어있네 여기는. 박하지가 힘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. 한번 잡으면 놓지를 않아요. 바로 입질 오네요. 바로 입질 오네요. 개인가? 아, 개가 있어요. 개가 땡겼어요. 입질인 줄 알았더니 개가 바로 땡겼어요. 깊이를 주지 말아요. 물고기도 있는, 아, 개가 있어요. 그러게 있는지 하면서 넣어갖고 그러네. 그러게 여러분은 이렇게 넣으시면 안 됩니다. 낚싯대 부러져요. 저는 어차피, 아, 이거 못 빼겠네. 제가 이쪽으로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아. 어디에 꼈나. 절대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거는 낚싯대 부러지는 일이에요. 저는 뭐 그냥 막 쓰는 걸로 구멍 낚시를 갖고 왔지만 못 빼겠네. 어디 꼈나 봐요. 못 빼겠네. 자, 여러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이렇게 하는 방법, 이렇게 고기가 나오고 있다는 거, 예, 그것만 참고하시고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 잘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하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